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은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가 아직 한 가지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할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따라하겠습니다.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얻을 수 있나이까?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영생하는 그 목적을 가지고 이 부자라는 관원이 예수를 찾아왔어요. 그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중에 중요한 핵심은 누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가? 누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가? 아무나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가? 하는 제목이 또 됩니다. 또 예수님은 누구를 구원할 수가 있는가? 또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구원하는가? 이와 같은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영생의 문제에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는 길은 어디에서 오며 어떻게 하여야 받으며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을 수가 있는가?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성경 요한복음 3장 17절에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하나님을 말씀합니다. 너무나 귀한 말씀입니다. 여기 보니까 여기서 누구든지 누구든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든지 그 아들 독생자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 그래요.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당신과 온 세상의 다른 모든 사람들 다 포함되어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를 믿을 때에 조건을 명심하여야 합니다. 조건이 있어요. 그냥 다 구원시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뭡니까? 독생자를 믿을 때에 내 아들 독생자, 하나님은 아들 독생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독생자 아들을 왜 십자가에 죽었으며 왜 피를 흘리게 만들었으며 왜 부활시키는지 그걸 아는 자만이 하나님께서 영생을 얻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조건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구원은 우리 인간의 노력에 근거한다면 아무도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로마서 3장 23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지 못한다. 이런 내용 너무나 잘 알잖아요. 왜 모든 사람이 죄에 범해 있는가? 이미 우리는 아담의 후손들입니다. 아담의 후손들은 한 사람도 죄에 자유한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죄를 범했음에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길은 한 길은, 영생의 길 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들 독생자를 믿고 따르는 자만이 영생을 얻는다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시편 143편 2절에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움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또 로마서 3장 10절에 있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암만 사람들이 의롭다고 행세할지라도 의로운 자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이 모든 말씀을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질문이 나올 것입니다. 어떻게 그러면 구원할 자가 하나도 없고 구원받을 자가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해답이 있습니다. 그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답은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만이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 믿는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우리 입으로 얼마든지 내 생각에 내 관념적으로 이성적으로는 믿는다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성령이 와야 완전히 믿어진다는 것입니다. 환난과 고난과 역경이 올 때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공산주의 예수를 믿는 자, 교회 가는 자, 총불을 앞에 대고 심장에서 총을 향하여 쏴 죽이겠다고 다가갈지라도 나는 예수를 믿으면 난 천국 간다 하는 그런 믿음의 확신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확신이 바로 구원을 이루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선한 일을 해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구원을 받을 거야, 그렇게 하는 인생은 허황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마음에 믿어 입으로 시인하고 예수를 구주로 모신 자만이 바로 구원을 받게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삼성그룹의 이병철 회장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삼성그룹 그러면 정말 최고의 우리나라의 기업이고 최고의 돈 많은 가진 자 이병철, 지금은 고인이 되었지만 이병철 회장이 옛날에 강남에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 질문한 것에 생각이 납니다. 그때 이병철 삼성 회장이 어떤 질문을 하시냐면은 성경에 오늘 우리 읽었던 본문이에요. 성경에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는 말이 있는데 그러면 부자는 천국에 갈 수 없단 말입니까? 이러면서 강남에 정말 유명한 그 목사에게 질문을 한 것을 내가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참 많이 가진 자나 적게 가진 자나 때가 되면 가야 할 인생이기 때문에 가게 되면 어디로 갈 것인지 스스로 질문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어릴 때는 몰라요. 젊었을 때도 몰라요. 나이가 점점 많게 되면 이제는 나도 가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누구나 다 드는 것이 인생이에요. 그런데 이처럼 이병철 이 회장도 나이가 많으니까 그 유명하다는 목사를 찾아간 거예요. 목사를 찾아갔는지 만났는지 면담을 했는지 몰라도 그 당시 그렇게 뉴스에 나왔어요. 성경에는 부자는 천국에 갈 수 없다 그러는데 이게 뭔 말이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것은 왜 그랬습니까? 이병철 회장이 재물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근심했다는 것입니다. 재물이 많으면 근심이 많은 자예요. 염려가 많은 자예요. 이것을 내가 죽으면 누가 쓸 것인가? 이것을 죽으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근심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도요, 부자의 이 관원 청년이 있었어요. 이런 재물이 많은 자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명심하세요. 이래서 이병철 회장은 그 목사님에게 재물이 많아서 천국을 못 간다 그러는데, 이게 목사님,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그러면 부자들은 천국 못 갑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는 것이 기억이 납니다. 자본주의 시대에 많이 가진 모든 것을 덮어지는 세상입니다. 돈이 있으면 죄도 해결되고 범죄해도 없는 것처럼 되고 없는 사람은 죽어나는 것입니다. 이게 자본주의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 부자가 성경에 보니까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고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은 우리 18장 우리 25절에 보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보다 쉽다는 말씀을 이 이병철 회장이 가지고 목사님한테 질문을 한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예수님이 왜 했을까요? 당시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에 어마어마한 큰 성전이 있었어요. 그 성전에는 많은 양떼와 염소떼와 송아지떼를 잡아서 번제를 드려 하나님께 피제사를 드린 그러한 당시의 구약의 시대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의 큰 대문 옆에 한 사람이 겨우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작은 문이 있어요. 그 성전에는 문이 너무 많아요. 짐승을 끌고 가는 문, 어문, 뭐 고기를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문입니다. 또 이 짐승을 들어갈 수 있는 문들이 많았어요. 그 문 중에 아주 사람이 겨우 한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작은 문이 있었는데 이 문의 이름이 바늘귀 문이라고 했어요. 바늘귀 문. 예수님께서 이 문을 통하여 비유한 것입니다. 낙타가 바늘 귀문으로 들어가기 힘들다고 비유적으로 오늘 이 부자 청년에게 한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 말씀은요, 절대 세상에 없는 것 가지고 비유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있는 것 같고 많은 사람들이 보는 것 가지고 인식하는 것 가지고 비유를 해야지 그들이 예수님 말씀을 쉽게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늘귀 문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재물 때문에 근심한 부자 청년이 비유 말씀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부자 청년이 다른 데는 부자 관원이라고 표기되어 있는데 오늘 부자 청년은 영생에 관심이 많은 청년이었어요. 왜? 많이 가지고 세상의 직분도 높았어요. 그런 청년이 영생도 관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영생에 관심이 없었으면 예수님을 찾아왔겠습니까? 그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당시 유대인이 지키는 율법을 준수했고, 그러나 혹시 나에게 영생이 부족함이 없나? 혹시나 내가 영생을 얻지 못하지 않을까? 그래서 예수님한테 여쭤보러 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8장 우리 18절 한번 봅니다. 본문 말씀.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자기는 가진 것은 많고 세상 직분은 높습니다. 권위가 있고 능력이 있는 자입니다. 학식도 높은 사람입니다. 율법도 잘 지키는 자이고 선한 일을 많이 한 자입니다. 그런데 혹시나 내가 영생에서 부족한 게 있어 영생하는 일이 없을까 싶어서 예수님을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청년이 자기 생각에 이만하면 영생을 얻는데 하자가 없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수님한테 질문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 내용인 것입니다. 그러나 혹시라도 미비한 점이 있으면 이제 보충해 가지고 진짜 영생을 얻게 해야 되잖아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청년은, 부자 청년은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누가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까? 그 첫째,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느냐? 첫째, 예수님은 누군지를 아는 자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18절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영생은 유일한 참 하나님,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예요. 예수를 아는 것이 영생을 얻는 거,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청년은 재물이 많은 청년입니다. 예수님은 지금까지 질병에 걸렸거나 귀신 들린 자, 사회적으로 소외받은 자들을 복음을 전하고 질병을 가는 곳마다 전하고 그들을 기사와 이사를 행하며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부자, 재물이 많은 부자 청년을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부자 청년은 관원이에요. 관원이면요, 관공서의 큰 높은 벼슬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남부러울 것이 없는 청년입니다. 그런데 보통 젊은이와 달리 영생에 관심이 많은 청년임을 우리는 이 본문 내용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계명을 다 지켰고 모범적인 청년이었고 경건한 삶을 살아온 청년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기의 의를 충분히 자랑할 만한 청년입니다. 선한 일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율법적인 종교 생활을 하여도 영의 필요를 채울 수가 없어요. 사람이 부자가 있더라 재물이 많다 하더라도 그 영의 만족을 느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영은 하나님이 채워야지 풍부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율법적으로 종교 생활을 하여도 영이 늘 채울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 이 청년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청년은 영생에 확신이 없었어요. 영생에 확신이 있었으면 예수님을 찾아왔겠어요? 내가 이 정도는 됐는데도 야, 이건 내가 부족하지 않을까? 그래서 뭐가 부족하면 더 채워야지 영생을 완전하게 내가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찾아온 것입니다. 세상에서 얻을 것을 다 얻었고 영생에 확신이 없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 사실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남은 인생의 영생을 얻기 위하여 무엇인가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가득 차 있었던 청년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찾아와 선생님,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가 있습니까? 물어본 것입니다. 이 청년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지 못한 상태입니다. 단지 착하고 선을 행하신 분으로만 예수의 그 어떤 모습을 알 뿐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들이시요 우리를 죄에서 위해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청년은 몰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이야기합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이 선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심히 친히 인간의 몸으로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동정녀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힘을 알지 못하는 청년입니다. 선하다고 산다고 구원을 영생을 얻는 게 아니에요. 착한 일을 한다고 구원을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문제는 이런 행위를 통하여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선물이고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영생을 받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 20절, 우리 21절 봅니다. 네가 계명을 안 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이미 율법을 마스터하고 다 지켰다고 예수님한테 말씀을 하고 있는 청년입니다. 예수님은 너희 가진 재물을 이제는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라. 그때 부자 청년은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여 떠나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22절 보세요. 예수님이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 네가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 네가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예수를 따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23절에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였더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삼성 이병철 회장도 자기의 재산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근심해서 바로 어떤 유명한 강남의 목사님을 찾아가서 이 제목, 이 구절의 말씀을 가지고 질문을 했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아는 자입니다. 돈 주고 사는 것이 아니에요. 행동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선한 일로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영생을 얻기 위하여 해야 할 것은 계명을 언급했습니다. 청년은 율법을 다 지켜 행하였다고 대답하는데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구약의 유대의 613개의 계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개도 못 지키면요 꽝이에요. 안 지키는 거와 마찬가지라는 거죠. 근데 인간은 계명 지켜 살아갈 사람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로마서 3장 23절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을 자가 없어요. 수많은 그 율법 조문 중에 다 지켜도 한 가지 못 지키면 그 율법은 지키지 않은 거가 되기 때문에 율법을 지켜 영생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는 이미 아담으로부터 흘러내려오는 조성되어 있는 본질상 선할 수 없고 하나님의 법을 제대로 지킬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아담의 후손인 것입니다. 이 부자 청년을 영생을 얻으려면 어떤 노력이나 선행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나는 율법을 다 지켰다고 예수님한테 이야기한 것입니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영생은 인간의 노력이나 재물을 얻어지는 게 아니라 참 하나님과 그를 보낸 구원자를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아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인생의 우선순위를 무엇인가를 아는 사람이 바로 구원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가 아직도 한 가지가 부족한 것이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 네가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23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였더라. 청년의 삶의 우선순위를 예수님이 물어본 거예요. 부자 때문에 천국에 못 간다는 말이 아니고 네 삶의 우선순위가 먼저가 무엇인가를 물어봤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청년이 영생을 얻는 일에 아무런 부족함이 없다고 말합니다. 나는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선한 걸 다 했습니다. 구제도 많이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한 가지가 부족한 것이 있다 지적합니다. 예수님의 계명은 구원의 영생을 얻을 수 있다면 부자 청년에게 그래, 계속 네 율법을 계속 지켜라. 하나도 빠짐없이 지켜라. 이렇게 이야기했을 거예요. 그러나 청년의 율법을 다 지켰는데도 네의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라고 이야기한 것은 뭐냐? 율법을 지켜서 영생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은 무엇입니까? 부자 청년에게 계속 율법을 지키라 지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청년이 재물이 많음을 아시고 재물보다 영생에 우선하라는 것입니다. 영생에 우선하라. 네가 구원받는 일에 재물보다 먼저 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돈 많이 벌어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은 잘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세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말씀한 것은 부자 재산을 많이 가졌기 때문에 구원을 못 받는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청년은 재물에 영생보다 더 우위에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말씀을 재물을 포기한다 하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 것보다 재물 비중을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청년은 율법과 재물에 집착하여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멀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구원이 멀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읽는 것이 멀어지면 구원이 멀어지고, 기도하는 일이 멀어지면 구원이 멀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계, 친밀한 관계에서 멀어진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매일같이 말씀과 기도를 보라는 것이 바로 여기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살고 많은 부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영향력을 끼치고 그 물질을 통하여 없는 자도 구제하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생에 예수님보다 우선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오늘 이 본문 말씀의 핵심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그것을 통하여 구제와 복음과 하늘나라를 위하여 사용하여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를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의 주체는 바로 하나님이에요. 우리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24절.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보다 쉬우니라 하시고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그러면 구원을 얻으리이까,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한번 보세요. 여기 보니까 청년이 예수님이 말씀을 했는데 그 재산을 팔으라 그러니까 그냥 가버렸어요. 그냥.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할렐루야. 예수님 마음은 끝까지 순종하고 복종해야 됩니다. 내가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를 돌이키고 그것을 체제를 바로 세워서 영생의 길, 구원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청년은 부자가 너무 가진 것이 많다 보니까 마음에 근심하여 돌아갔다는 것은 예수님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예수님이 재산을 빼앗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영생 얻는 것보다 재물에 마음을 뒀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한 것은 의도를 몰랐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런 기회를 놓치게 되면 바로 구원에 멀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돈으로도 못 가요. 의업보도 못 가요. 그러나 거듭나며 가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을 들은 12 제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 이야기입니다. 베드로. 자, 한번 보세요. 우리 27절, 28절 한번 봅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그래요. 맞아요. 베드로는 고기 잡다가 배까지 다 버려버렸어요. 예수님을 따랐어요. 우리는 전투를 버렸습니다. 배도 버렸습니다. 배는 뭡니까? 자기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기반이에요. 그것도 버려버렸다는 거예요. 복음을 위하여 예수를 따랐다는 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베드로 이 마음속에는요, 나 잘했지요. 우리는 저 청년과 비교할 때에 저 청년은 저렇게 재물 때문에 떠났는데 우리는 그래도 예수님 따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 내용이 안 들어있어요, 지금. 그러나 바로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말씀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12 제자들이, 야, 우리도 들어갈 수 있을까? 부자 청년도 못 들어가는데 우리는 영생 얻을 수 있을까? 막 염려가 되었어요. 그래서요, 이 12명의 대표 베드로가 이야기한 것입니까? 우리는 다 버리고 주를 따랐습니다. 맞아요. 그렇다고 형제를 버리라. 여기 밑에 보니까 여기 나옵니다. 현세에 형제를 버리고 부모를 버리고 다 부모 자녀를 버리고 29절 보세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집을 버리고, 집을 버리라 그러니까 막 부부하고 이혼하고 교회 가서 살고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아내를 버리고 아내를 버려도 아내 버리고 자녀를 버려라 자녀 버리고 이 버리라는 게 아니에요. 그것을 하나님보다 우선 두지 말라는 거예요. 자녀들 하나님보다 더 우상으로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마누라를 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우선순위를 하나님 영생의 구원에 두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것을 잘못 알고 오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가정 파탄을 일으키고 교회가 들어 살고 말이요. 교회가 가정보다 더 열심히 하고 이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믿음으로 우리는 바로 구원을 받는 그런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자 청년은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 율법적으로 나무랄 데가 없는 청년입니다. 그는 영생에도 관심이 많은 자예요. 그런데 예수님 앞에 처음에 올 때에 무릎을 꿇고 겸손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주신 재물을 나누지 못하는 부자 청년이었다는 것에 대하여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로 죽으신 예수를 믿고 영생에 이르게 된다는 이 놀라운 사실입니다. 우리는요, 예수 믿고 구원을 받는데 돈 한 푼 줘서 줬습니까? 그 무슨 뇌물을 줬습니까? 노력을 했습니까? 우리는 은혜로 그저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 믿고 내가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내 입에서 이게 나올 정도는요, 성령이 내 안에서 밀어 올리는 거예요. 성령이 밀어 올리지 않으면 아버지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입으로 주를 시인할 때 구원을 받는다 그랬으니까 하나님을 내 입으로 하나님이라 부르고 내가 예수를 내 예수님 나의 구주라고 부를 때에 내 마음 안에 성령이 이 말을 밀어 올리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구원이 이루어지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자만이 구원을 받습니다. 이 시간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나의 선행으로 결코 구원을 받을 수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구원을 받을 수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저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대신 죽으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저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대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영원토록
이제부터 영원토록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예수님을 믿고 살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살겠습니다.
저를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나이다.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